응, 카와 맞아? 나 레드야? 나 레드인데 어쩔 건데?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와! 아니 어떻게 이걸 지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설계줘. 짜잔.
소환사 한 소환사를 종료했습니다.
너는 안 되겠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너 럼보라 거면 나 이거 할래. 다른 재밌는 거 한 판 하죠. 오늘 벡스만에서 한 판만 하고 싶었어. 이거 한 판만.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어. 다 덤벼.
남았습니다.
정글 럼블 진짜 오랜만이다.
퍼스트 블러드.
이거지. 플래시 써야지. 플 안 쓰면 죽어. 이거 닉네임 이렇게 안 하면은 사람들이 벡스 말고 딴 거 할 때 뭐라 해요. 그래서 바꿨습니다. 너 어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원가? 죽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기다리가 어디 있을까요?
제압되었습니다.
안 죽을 것 같은데? 응, 그래. 야, 이건 너가 너무 늦게 왔다 그지? 이건 너 잘못이야. 응, 이거 피 찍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운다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이렇게 피 튀기는 싸움 좋아해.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저도 이번 판만은 망나니가 돼보겠습니다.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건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라인 태울 거야. 자, 사일러스야, 즐겨보자 우리. 나 이런 구도를 굉장히 좋아해.
적을
들어봐고. 나 이런 구도 굉장히 좋아한다 했다. 마, 내가 백서하니까 안 하는 거야. 하면 다 할 수 있다고. 갈만한 거 같기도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거 들고 가네. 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보자.
적 더블 킬.
이 초, 일 초. 하자.
힘이 솟구치는
덤벼봐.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거지.
제압되었습니다.
아버지 말라고.
돌아보지 마.
할래? 너 밟았는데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와, 못 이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제발 내 킬! 그렇지. 진짜 다 잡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니까 진짜 탑 같다, 그죠? 탑처럼 하는 것 같아. 십 분 내에 씨에스 스물아홉 개.
학살 중입니다.
너 진짜 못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쩐지 이 판이 하고 싶더라고. 뭐냐 얘? 멘탈 나갔죠? 상대가 나잖아.
포탑을
걸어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만 쏘고 싶었는데. 살 잠수 같은데요, 님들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도망갔네. 고생했다, 사일러스. 다음엔 제이스를 밴하도록. 내 싸우고 그래. 미드 캐리. 그쵸. 어제 어쩌다 보니까 약간 고삐가 풀려서 게임했는데 어제 게임한 게 진짜 재밌었거든요. 내가 이렇게 약간 진지하게 게임하는 게 나쁜 버릇인 것 같아. 나는 버리고 싶은 버릇인데 잘 안 버려져서 님들이 나 진지하게 게임할 때마다 뭐라 해줘요. 님들이 나한테 뭐라 해. 바보야 멍청아 해. 치즈로 하면 더 좋고. 농담입니다. 마지막은 농담이고 한국말로 마지막 핵심이라 배웠는데 저 친구 아주 잘 배운 친구네. 내가 볼 때 사 년지야. 인서울 사 년지. 더블유 찍었지 너. 뭔가 더블유 찍었을 것 같은데.
생각해봐. 또 틀리겠지.
와, 이걸 피해? 제 기억엔 어제도 만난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세냐? 님아, 님 왜 이렇게 쌤? 님 이백 퍼센트 할 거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 방금 풀 반응 내가 한 줄 알았어. 님 이라인 어떻게 할거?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건 적응력이다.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최후의 승자가 이기는 거다. 나 더블 버프죠? 열받죠? 누가 창 맞으래?
슬슬 고삐 풀리죠?
응, 나도 라인 절대 안 풀어. 한번 죽으니까 너무 재밌는데요? 안 죽으려고 막 아득바득 안 해도 돼. 라인 절대 안 밀어? 응, 너 이 라인 절대 못해? 내 보호락 받아? 응, 카워 맞아? 나 레드야? 나 레드인데 어쩔 건데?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와! 아니 어떻게 이걸 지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설계죠? 이걸 위해서 플래시 썼죠? 더블 버프 다시 돌려쓰기. 니달리 더블 버프 초기화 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 캐리. 너는 내 상대가 안 돼. 와보던가 니달리 있는데 와보던가. 와보던가 와보던가. 응, 열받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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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넌 경험치 먹고 봐도 내가 허락해준다, 니달리야. 물론 이래도 내가 다시 죽을 수도 있어. 야, 이건 너무 즐겨하니. 양심이 없지 않냐? 라인 관리 모르겠다. 그냥 밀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있다. 응, 솔직히 두 번 따도 우리 팀 더 잘하죠? 열받죠? 응, 나 라인 버릴 거야. 라인 버리고 다이브 할 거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좀 열받는데? 아니, 완벽하게 드주어는 맞는 각을 만들고 갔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원투패 죽었죠? 한 대 맞아? 열받죠? 니달리 있어서 아무것도 못하죠. 나 라인 올려? 라인 절대 안 밀어? 라인 안 미는 척 삼 초를 셉니다. 하나, 둘, 셋. 이때 라인 밀어. 하늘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죠? 피오라 잡던가 라인 버리던가. 그렇지. 아이고 말 잘 듣는다. 내가 네 머리 왜 있단다. 피오라 잡고 싶었지? 응, 절대 못 잡아. 어떡해. 막 하니까 너무 재밌어. 그냥 하니까 너무 재밌어. 어, 집에 가지마. 누가 집에 가래. 걸음 맞고 가야지. 어떻게 할래? 열받죠? 격파해야 되죠? 격파봐, 격파봐. 죽은 것 같은데, 피오라?
제압되었습니다.
나한테 공 쓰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괜찮나? 이거는 얘네가 이득이 아닙니다. 이러고 있기 때문이죠. 야, 너네 이거 등손해야. 너네 망했어.
전장의 화신.
그렇지. 카밀 어때? 내 팀은 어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뭐야. 그거 살 수 있어? 나이스!
더블 킬.
우리 왕자님.
전설의 출현.
정말 캐리. 그래, 이런 판도 있어야지. 난 이런 판만 있었으면 좋겠어. 너무 좋아, 너무 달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카밀아, 너 미드 다 터져. 탑 터져, 미드 터져. 어때? 이게 팀원이야. 정신이 들어? 아, 올라갔죠? 삼 초, 삼, 이, 일. 라인 밀어버려. 형 다시 bottom 봐야 돼. 이러면 용시야 우리 거죠? 카밀 여기 있죠, 바보. Bottom 박힌다고. Bottom 받아 먹어야 되죠. Bottom 빠지면 나 싸움 열 거죠. 와, 카밀은 bottom 안 받아? 그렇지, bottom 가야지. 형이 어쩔 수 있어. Bottom 안 가면은 웨이브 다 타는데 가야지. 아, 몰라, 신나니까 타버려. 가자. 카밀은 음흉하게 부시에 숨어있는 거 아니지? 부시에 숨어있으면 나 니달리 보렀나? 음흉해, 음흉해. 공 쓸 것 같더라. 와, 근데 갈고리 쿨 타임은 미쳤다. 나도 잘했는데 형 챔피언이 너무 사기다. 그런 챔피언 하는 거 있게 없기. 아니, 무슨 갈고리 쿨 타임이. 십일을 살려. 성탄대. 나이스. 카밀은 어때, 내 팀은? 내 팀은 미쳤지. 이거 선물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서 잡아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비. 캐리. 아우, 고소해. 캐리. 카밀보다 제일 많이 넣었죠? 캐리.
이번 판 너무 최고다.
아, 디엔님 오천 치죠? 너무 감사합니다. 어쩔 이거 봐라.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왜 이렇게 재밌지? 이렇게 놀리면서 하는 게 너무 신나. 너무 좋다.
전판 누구였지? 아, 카밀 밴해야지.
그래, 실력 좀 더 키우고 오라고.
형은 팀은 좀 더 키우고 오라고. 팀원은 내가 한 수위다. 춤추고 있잖아. 좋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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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